어, 물드랑 암호문 쓰는 순간 그 지피덱 오토는 굉장히 느릴 거예요. 만약에 좀 딜을 하는 그런 오토를 하고 싶으면은 물드. 이 오토도 컨셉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본인이 하고 싶은 방향에 맞게 검색을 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천 명 됐다고요? 진짜로? 보자 보자. 야, 됐구만. 야, 감사합니다. 천 명 가지고는 어? 호들갑이야. 십만은 돼야지. 어? 사람이 말이야. 십만은 돼야지.